콜롬비아의 한 병원 영환실에서 귀신의 모습이 촬영됐다고 합니다. 촬영된 귀신의 모습이 유튜브에 올라와서 세계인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베토라는 이름의 네티즌은 이 비디오가 콜롬비아 보고타 시외에 있는 무척 오래된 병원을 방문한 의과 대학생 친구가 병원 경비원으로부터 직접 받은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경비원은 밤마다 영안실에서 기괴한 소리가 들리고 가끔 이상한 느낌을 받아서 비디오 카메라로 내부를 촬영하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동영상에 등장하는 경비원은 동료와 함께 늦은 밤 병원 지하에 있는 영안실을 찾아갔는데 방금 전에 무슨 소리가 들렸다라고 말하면서 아무래도 아직 영안실을 떠나지 못한 유적이 있는 것 같다며 소리가 난 지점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이 산체스이며 동료 올란도 피구 에로아와 함께 있다고 말하면서 과연 귀신이 나타날지 궁금해 있었는데 갑자기 경비원의 눈앞에 나타난 귀신을 보고 그는 놀라면서 함께 동행한 세 번째 경비원 구아야의 이름을 부릅니다. 구, 구, 구아야, 구아야, 이리 와봐. 산체스, 산체스, 이리 와봐. 맙 수사. 라며 동료들을 부르는데 무언가 알아들을 수 없는 또 다른 소리가 순간 들리고 맙니다. 에이, 겁쟁이가 되지 마. 라고 경비원이 말하자 산체스는 난난 난, 난 겁쟁이가 아니야. 저게 안 보여? 저게 뭐야? 오, 어, 믿을 수가 없어. 라고 말하며 "난 이런 걸 믿지 않았어" 라는 말만 반복합니다. 이어서 올란더는 "귀신이 귀신이 아이를 들고 있는 것 같아, 맞지?" 라고 말하는데, 순간 겁에 질린 경비원이 현장에서 달아나고 맙니다. En estos momentos nos encontramos en las instalaciones en... de aquí abajo en el sótano, escuchamos unos ruidos probablemente de la persona que no ha podido liberar, no ha podido salir, entonces estamos averiguando, en estos momentos de os encima de la... una caneja. A ver qué es lo que acontece. Mi nombre es John Hider Sánchez, estoy con Orlando Figueroa. Guayaba, vení. Sánchez, venga. Uy, Dios mío bendito. pa eso, güey? No, no, güey, mira, ahí. Eh. Marica. No, marica es que mira, ve, uy Dios mío bendito, yo no eso no creía Uy huevón Uy, ¿qué será eso? Quedémonos calladitos, que si calladitos, no vayan a decir, no vayan a decir nada Uy huevón, ve Uy yo en eso no creía, no creía, pero ya como ya como un niño cargado, ¿sí o no? ¿Qué hay? 콜롬비아 병원에서 촬영된 이 영상에서 움직이는 물체는 과연 귀신일까요?